안녕하세요. 2023년 15주차 해운 및 선박시장 운임비, 선가의 변화, 벙커유 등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현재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객관적인 통계치를 전달드리며 개인적인 의견을 마지막에 짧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조선 운임비입니다. VLCC 하루 운임비는 36,500달러, 수에즈막스급은 41,000달러, Aframax급은 44,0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유조선 운임비는 수에즈막스급 1,000달러 하락하였으며 다른 선박은 운임비 변화가 없습니다. TANKER 선박의 운임비 상승세는 영상의 운임비 차트를 통하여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OPEC 플러스의 하루 110만 배럴 감산 선언의 영향은 지속되고 있으며 TANKER 선박의 운임비는 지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올해 3월부터 원유 생산량을 당초 발표한 수치보다 훨씬 많은 일일 70만 배럴을 감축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러시아산 원유, 석유 제품 등에 대한 에너지 제재로 러시아의 감산 조치의 영향으로 인도가 러시아산 원유 수입량을 확대하면서 유럽 지역으로의 석유 제품 수출을 증가시킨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의 영향으로 선박의 톤마일이 증가하면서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의 최근 신조 발주 증가와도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벌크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프 사이즈급은 21,500달러, 파나막스급은 17,000달러, 슈프라막스급은 14,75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케이프 사이즈급 250달러 하락, 슈프라막스급 750달러 하락하였으며 파나막스급은 운임비 변화가 없습니다. 벌크선의 운임비는 중국의 악천후 영향, 시장에 유입되는 곡물량 증가, 시장에 공급되는 가용 선박수 증가 등의 영향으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셋째는 LPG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PG 운반선의 선박 사이즈별 운임비를 살펴보면 84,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60만 달러, 6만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20만 달러, 38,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20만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LPG 운반선의 월간 운임비는 84,000 큐빅미터급 20만 달러 상승, 6만 큐빅미터급은 20만 달러 상승, 38,000 큐빅미터급은 변화가 없습니다.
넷째는 LNG 운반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NG 운반선의 spot 운임비를 살펴보면 East of Suez의 15만 5천에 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5만 8천 달러, West of Suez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3만 8천 달러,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의 TFDE는 12만 3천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LNG 운반선의 운임비는 West of Suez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 1,000달러 하락, 나머지 선박은 운임비 변화가 없습니다. LNG 운반선의 운임비는 유럽의 LNG 수요 감소는 지속되고 가스 소비량도 크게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LNG 운반선의 운임비는 하방 안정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반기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올 겨울철 난방을 위한 비축량 증가와 맞물려 LNG 운임비는 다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섯째는 선박 신조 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VLCC 300K의 선가는 1억 2,100만 달러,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8,100만 달러, AFRAMAX급 유조선 110K는 6,400만 달러입니다. Product carrier 50K는 4,400만 달러, LNG 운반선은 2억 4천만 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신조 선가는 변화가 없습니다. 통계치로 발표되는 선박의 시장 선가는 최근 신조로 수주되는 선박의 선가 수준과는 다소 괴리가 있습니다. 영상의 데이터를 보면 클락슨에서 발표하는 신조 선가 중 AFRAMAX급 6,500만 달러, LNG 운반선 2억 5,400만 달러 수준의 선가는 피얼리즈의 선가 통계치와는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선소 건조 슬롯이 부족한 상황에 신조 수요는 증가함에 따라 신조 선가는 지속 상승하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인 것은 사실입니다. 마지막은 벙커유의 가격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 기준으로 HFO 톤당 가격은 505달러, MGO 톤당 가격은 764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HFO 톤당 가격은 19달러 상승, MGO 톤당 가격은 6달러 하락하였습니다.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260달러로 지난주 대비하여 25달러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벙커유의 가격은 OPEC 플러스 감산과 유가 상승의 영향으로 서서히 상승하고 있으므로 선박을 운용하는 선사들에게는 선박 운용비 증가로 수익성은 악화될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선박 시장을 이해하는 것에 선박 해상 운임비, 신조선가, 선박 발주량, 선박 해체 물량 등을 지속 파악한다면 시장을 변화를 읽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